수능완성 영어 4강의 3번. 인형들은 어필은 매력, 넓은 매력이니까 많은 매력, 그리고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 인형은 매력과 역사가 있다. Be found, 수동 들어갔죠? 발견되어진다. As far as니까 뭐뭐만큼 멀리. BC 2000년, in은 뭐뭐에서, 고대 이집트 grave는 무덤, as는 뭐뭐로서, 샤부티, 샤부티는 뭐냐면 servant는 하인, to부터 얘가 앞에 있는 servant 수식하고 accompany는 동행하다, 뭐 동반하다 이렇게 돼요. The dead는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 이렇게 되니까 죽은 사람들. 죽은 사람들을 그들의 afterlife, 사후 세상, 죽은 이후에 세상까지 동행하는 하인들인 샤부티로서 고대 이집트 무덤에서 발견됐다. 뭐가? 그들. 이 그들은 인형들은. 그리고 그러니까 인형들은 have been found, 발견되고 are ubiquitous. 그 인형들은 they, 그것들은 ubiquitous는 모든 곳에 있는, 모든 곳에 지금 today 있다. in은 뭐뭐에 우리의 consumer 소비자 culture 문화에서 both A and B는 A와 B 둘 다 어린이의 plaything 장난감 그리고 성인의 수집품. 그럼 해석 다시 보면 인형은 많은 매력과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인형은 발견될 수 있는데 BC 2000년 고대 이집트 무덤에서 죽은 사람들을 사후세계까지 동행하는 하인들인 샤부티로서 무덤에서 발견된다. 그리고 아이들의 장난감과 수집품으로서 오늘날 소비자 문화에서 모든 곳에 있다. 그럼 지금까지 읽은 거는 뭐냐면은 인형에 대한 거죠. 인형은 어떻다 라는 내용이야. In addition to는 뭐뭐에 덧붙여서, toy는 장난감. 장난감에 덧붙여서, 장난감이야, 인형은. 근데 인형은 are created, 만들어졌다. As는 뭐뭐로서, ritual, 의식적, spiritual, 영혼, 영적인 object, 물건.
Museum quality art는 박물관 품질의 예술. 그러니까 박물관 수준의 그 예술. Collectible은 아까 했죠. 수집품. 그리고 commercial 상업 상품, 제품. Such as는 뭐뭐 같은 가게의 마네킹. 가게의 마네킹 같은 상업적 상품이나 수집품이나 박물관 수준의 예술이나 의식적, 영적인 물건으로 인형은 만들어졌다. 장난감이기도 해. 하지만 이러이러한 이러이러한 물건이 됐다. 그럼 지금 글은 그냥 인형이야. 그리고 인형은 장난감 말고 또 다른 용도도 있었다. Every culture, 모든 문화는 어떤 형태로 된 인형을 만든다. 예를 들면 일본은 긴 역사야. For는 무엇을 위해서, ritual 의식적, decorative는 장식적. 의식과 장식적 용도를 위한 인형을 만드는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 히토가타 인형은 were created 수동이죠. 만들어졌다. At a time 시기에. 어떤 시기냐면 when부터 여기 끝까지의 시기에 만들어졌다. 어떤 시기야? Was believed it은 가주어야. That 이하가 진주어. 믿어진 시기야. 뭐가 믿어졌냐면은 그 사람의 죄가 transferred는 옮겨지다. 이동되다. 수동이니까. 그 사람의 죄가 to는 누구누구에게, 인형에게 by는 의해서 close 밀접한 personal 개인적 접촉에 의해서 인형을 이렇게 얘가 인형이면은 우리가 인형을 만지잖아. 그럼 개인적 접촉에 의해서 이 인형에게 그 사람의 죄가, 내가 만졌잖아. 그럼 내가 지은 죄가 있단 말이야. 그 죄가 인형한테 간다고. 그게 믿어진 그 시기에 히토가타 인형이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얘는 히토가타 인형이고 이 히토가타 인형은 얘를 만지면은 이 만진 사람이 그러니까 이 인형을 터치한 사람이 지은 죄가 인형이 가져간단 말이야. Effigy는 인형이야. 그 인형은 was then thrown. 이 인형은 이제 얘가 죄를 가졌잖아. 나의 죄를 얘가 가져갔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Was thrown into the river. 강에 던져진다. Carrying away 가져간다. Owner 주인의 sorrow 슬픔.
주인의 슬픔, 주인의 죄를 가져간다. 얘가 이제 주인의 죄를 가져갔으니까 강에다 버려서 이제 난 죄가 없고 얘가 이제 내 죄를 다 가져간 거야. 가나에서 여자애들이야. 아샨티 부족의 여자애들은 wear 입는다. carved 조각되어진, carved가 뒤에 있는 flat 수식하는 거야. 평평한 나무 인형을 입는다니까 나무 인형을 착용한다. Called 아쿠바, 아쿠바라고 불리우는 tucked into the small of their back. Back은 등이란 뜻도 있지만 허리란 뜻도 있거든요. 등, 허리, 척추, 그 다음에 뭐 지지하다, 후원하다 이런 뜻도 있고. 근데 여기서는 허리. 허리에 작은 부분에, 그럼 이렇게 허리가 있으면 허리에 이렇게 작은 부분이니까는 이게 이렇게 들어간 부분 있죠. 그러니까 허리에 움푹 들어간 곳 into 안에 tuck는 쑤셔 넣다. 쑤셔 넣은 조각의 평평한 나무 인형 아쿠바라고 불리우는 것을 착용한다. 자, 이러한 관행은 is said, 말해진다. Train은 훈련시키다. 그들을, 이 그들은 여기 앞에 있는 여자애들, 아샨티 부족의 여자애들을 훈련시켜서 produce 만들어내요. 아름다운 딸을 만들고 여기서 be는 뭐뭇이 되다. 좋은 엄마가 되도록, 아름다운 딸을 만들고 좋은 엄마가 되도록 그 여자애들을 훈련시킨다라고 말해진다. 그럼 이 글은 그냥 인형에 관한 글이죠. 해서 간단하게 하면은 인형은 많은 매력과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고대 이집트 무덤에서 샤바티로서 BC 2000년에 be found 발견돼서 모든 곳에 오늘날 소비자 문화의 어린이 장난감과 성인의 수집품으로서 모든 곳에 있다. 장난감인 거에 덧붙여서 인형은 만들어졌다. 의식적 영혼의 물건, 박물관 수준의 예술, 수집품, 상업적 상품들, 가게 마네킹 같은 상업적 상품으로서 만들어졌다. 모든 문화는 어떤 형태의 인형을 만든다. 예를 들면 일본은 긴 인형을 만드는 역사인데 의식적, 장식적 사용을 위한 인형 만드는 역사가 되게 길다. 히토가타 인형은 시기에 믿어졌어. 그 사람의 죄가 개인적인 접촉을, 밀접한 접촉을 하면은 죄가 인형한테 전달된다, 옮겨간다라고 믿어진 시기에 만들어졌다. 그 인형은 그리고 나서 강에 던져져서 그 사람의 슬픔을 가져간다.
가나에서 아샨티 부족의 여자애들은 그들 허리 움푹한 곳, small, 작은 곳, 움푹한 곳에 쑤셔 넣어진 아쿠바라고 불리우는 조각으로 되어진 평평한 나무 인형을 착용한다. 이 관행은, 나무 인형을 허리에다가 착용하는 것은 그들을 훈련시켜서 아름다운 딸을 생산할 수 있고 좋은 엄마가 될 수 있도록 한다. 란 내용이고 1번 어떻게 인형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는 방식을 reflect, 반영하는가. 인형 얘기는 지금 맞기는 한데 우리가 우리를 본다 이 얘기는 없고 그냥 인형인데 인형이 아까 이쪽에서 예를 들면 내용 보게 되면은 예를 들면인데 그 전에 무슨 내용이 있어? 모든 문화는 어떤 형태의 인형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 모든 문화에 어떤 형태의 인형이 있다라는 자세한 내용이 들어갔고 인형이야. 자, 무엇이 인형을 정말 소중한 plaything, 장난감으로 어린 시절에 만드는가? 인형이 모든 문화에 있다. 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모든 문화에 있어서 자, 인형은 또 역사가 매력이 되게 길다 라는 내용이고, 모든 곳에 있다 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인형은 용도가 장난감도 있지만 다른 용도도 있다. 뭐 좀 약간 내용이 난잡하긴 한데 이런 내용은 지금 아예 들어가 있지 않아. 인형 어떻게 그들이 사용될까요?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사용되어 왔나요? 역사적, 문화적으로 여기 사용된 거 지금 요 밑에 있는 거 내용이죠. 3번 들어가면 되죠. 인형을 만드는 기술이야. 왜 그것들이 문화에서 다 비슷할까? 비슷하다란 얘기 없죠. 인형 만드는 기술 얘기도 아니고 인형의 역할이에요. 아름다움과 attractiveness, 매력. 매력의 문화적 ideal, 이상으로서 인형의 역할. 이거 아니고 그래서 답은 3번. 어떻게 인형이 역사적, 문화적으로 사용되어 왔는가.